3, 2, 1. 오늘은요, 나 최고다윽박 바로 요새끼를 준비했습니다. 자, 힌트를 조금만 더 드릴게요, 여러분들. 여러분, 제가 할까 말까 고민을 한다고 했었는데 오늘 이 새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팬분들. 이게 일반 정화통이랑 달라요. 이거 나도 살면서 처음 봤어요. 이번에 이제 밀리터리 카페를 준비하면서 처음 봤는데 성능을 아예 모르거든요, 여러분들. 예, 그래서 오늘 콘텐츠는 바로 화생방. 아, 진짜 때려 죽여도 하기 싫은데 시가랑 빠루님이 화생방을 추천하더라고. 마치 짠 거 마냥. 그래서 윽박이가 오늘 상남자답게 준비해온 거를 여기다 따따따 올릴게요, 여러분들. 되게 간단해요. 얘만 하는 게 아니고요, 오늘 간단하게 화생방 마스크를 직접 만들 거예요, 직접. 근데 얘가 실제로 되는지 안 되는지 몰라. 중국 애들이 쓰는 게 아닌데 중국산이에요.
화생방 얼굴에 손대면 안 되는 거 알지? 오늘 2m 콧물 도전해보자.
아, 형님, 나 미필 아니야. 나 군대에서 화생방만 시부레 5번 한 사람이에요. 5번. 가스 가스 가스! 아! 이게 군대 가면 군필자들은 알아. 귓구녕 막아야 되고 콧구녕 딱 막고, 그 다음에 여기 있죠, 여기 팔꿈치. 이 팔꿈치로다가 이렇게 딱 바닥을 겹쳐 이렇게 나대지 마, 나대지 마. 내 군필자여서 아는 거고 군필자가 아니면 이런 거 몰라요, 여러분들. 오늘 내 방송은 군대 안 간 사람들이 꼭 봤으면 좋겠어요. 야, 훈련생들아, 니네 오늘 까불지 마라.
아이디없어지님 별풍선 5개 감.
우리 훈련생들 뭔 저게 얼굴 쳐다보지 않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팬분들 준비가 끝났네요. 이거 만드는 거 진짜 초간단. 여러분들도 이거 꼭 배우셔야 되고요. 이게 필요해요. 이게 뭔지 웬만한 팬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거 모르면 진짜 바보예요, 바보. 이거 모르면 다시 태어나세요, 진짜. 일단은 우리 콘텐츠 만들기에 앞서 요거 있죠. 요거 한번 먼저 해보자. 요거 한번 먼저. 실제로 제대로 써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터져? 어, 터져. 이거 던지면 터져. 봐봐. 빵! 보이지? 140번 훈련병 김명준. 예! 140번 훈련병 김명준. 앞으로 와! 예! 하나, 둘. 나대지 마. 나대지 마. 펼쳐지는 거 한번 보자고. 근데 얘는 장난감이기 때문에 이 안에 밀가루를 넣으래. 그래서 지금 넣어보려고요. 밀가루로 소량, 숟가락이 있으면 좋은데 숟가락이 없네. 한번 넣어볼게요, 조금씩.
아, 엄마, 요즘에 내가 피부가 까칠까칠하고 하잖아. 내일 모레 30이어서. 그래서 한번 발라보고 싶었어. 그냥 피부가 좋아지는 느낌이 드네. 자, 일단 가득 담았고요, 여러분들. 자, 일단은 요 정도만 해보자고요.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일단은 얘가 탱크야. 탱크 안에다가 집어넣는 게 내 미션이야. 술탄 파집, 안전클립, 손가락 걸었고 손가락에서 뺐고. 자, 가자! 야! 탱크, 탱크, 탱크! 야! 어? 귀염둥이 둘리가 방송에 보이네? 오이? 오이? 아우! 편집자님들 이 부분 꼭 넣어주세요. 어휴, 속이 터진다. 어? 나대지 마. 나대지 마. 제군들이요, 이제 우리 전쟁에 꼭 필요한 화생방 마스크를 한번 만들어 보자고. 내가 오늘 제대로 알려줄게. 나만 믿고 따라와. 자, 정리된 상태에서 시작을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정신이 분산돼서 안 돼. 아, 화가 나네 점점. 네, 모자까지 딱 써주고요. 내 군용품이 많으니까. 자, 이거 뭔지 아시죠? 이것까지 착용합니다. 탱크병들이 사용하는 거고요. 이걸로 마이크로 말하고 전달하고 해서 의사 전달. 게임하는 사람 아니고. 아, 그리고 이게 뭔지 아십니까? 이게 바로 에르메스. 군대에서는 이 가방이 에르메스 가방이라고 불려요. 이유가 뭐냐? 그 정도로 중요해. 화생방 가방이에요. 화생방 가방. 여기 총도 옆에다가 딱 거치하고 만들어야겠다. 오늘 거는 진짜 배우셔야 돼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나라들이 다 흉흉하잖아. 그래서 이게 무조건 필요한 방법 중에 하나예요. 화생방이 터지면 큰일 나. 정화통을 만드는 거예요. 진짜 간단해요. 오늘 내 방송 안 보는 사람들 다 후회할 거야. 이거 개꿀팁이거든요. 자, 일단 여기를 이렇게 잘라주고요, 배분들. 이거 굉장히 유용하게 쓸 때가 많으실 거예요, 진짜로. 이렇게 이거 말려 들어간 것 때문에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이거 하나로 여러분들의 목숨이 달려 있어요. 좌지우지가 됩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잘라주시고. 이거 없으면 어떻게 하냐고? 그럼 죽어. 아, 죽어야지 임마, 없으면. 자, 일단 여러분들 이 모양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쓰는 거야. 안 믿겠지만 이게 진짜 된대요, 이거. 이거를 이렇게 쓰고 숨을 쉬래. 근데 이러고 끝나는 게 아니고 밑에다가 이 까만 거를 또 넣어줘야 돼요. 이 까만 거. 이게 뭐냐면은 숯이에요, 숯. 조금만 입구를 잘라주고 어느 정도만 잘라면 되냐면 얘 있죠? 요거가 들어갈 만큼만 구멍 내서 뚫어줘서 넣으면 끝이에요.
자, 너무 크게 뚫어주지도 말고 그냥 요거 들어갈 정도. 딱 잘 들어가네요. 그 다음에 뽑아주고. 예, 지금 이렇게 잘 들어갔고 여기 부분에 테이프만 이렇게 발라주면 끝. 제가 오늘 어떻게 할 거냐면 1단계는 아무것도 안 하고 들어갈 거고, 2단계는 이거를 쓰고 들어갈 거고, 3단계는 진짜 방독면을 쓰고 들어갈 거예요. 오늘 한마디로 이 한몸 불사지르겠다 라는 말이에요. 내가 볼 때는 이거 일리는 있어. 일리는 있는데 효과가 엄청나게 클 것 같지는 않아. 전문가분이 얘기해 준 거야. 유튜브에 있더라고요. 궁금해서 그냥 해보는 겁니다. 전문가분이 된다고 하니까 확실히 없는 거보다는 효과가 있다고 말씀해 주셔서. 저 다른 데로 공기 들어가지 않게. 이제 그러면 유튜브에 잼민이 팬들이 얘기하겠지, 댓글로. 형 바보야? 형 우리 집에 페트병도 없고 우리 집에 숯도 없고 우리 집에 활성탄도 없는데 그거를 어떻게 만들어 형? 라고 댓글 다는 잼민이들아, 없으면 죽는 거야. 이런 거 없으면 이렇게 하라고 했는데 이것도 없으면 다시 태어나세요. 알았지 잼민이들아?
인생은 실전이야, 잼민아.
자, 일단 이거 완성했고요. 자, 이제 2층 올라가서 바로 할게요. 690만 올라면 김윽박 해내도록 하겠습니다. 필승! 자, 이제 팬분들 이제 리얼리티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무것도 착용 안 하고 하는 겁니다. 자, 좋아요. 조금만 넣어도 이거 진짜 미치거든요. 그리고 이거 200만 스코빌. 그리고 이거 지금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이거 거짓말이 아니라 여기 진짜 200만 써있어요. 숫자 여기 보이죠? 이거 사람 눈에 들어가면 진짜 큰일 나요, 이거. 자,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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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고. 오케이. 자, 이제 1단계 시작하겠습니다. 1단계. 시작! 잠깐만. 불 꺼! 여러분 잠깐만요. 여러분들 뻥이 아니고 200만 스코빌의 고춧가루거든요. 고춧가루. 자, 이제 이어서 2단계 바로 할게요. 2단계는 이 방독면을 쓰고 한번 해보려고. 내가 셀프로 만든 방독면. 자, 맑은 공기. <coughs> 자, 이제 셀프로 만든 거 해볼게요. 자, 이제 셀프로 만든 거 끼고 갑니다. 자, 쓰고 들어갑니다. 시작! 이게 셀프로 만든 거예요, 여러분들.
잠깐만요. 여러분, 이건 더러운 게 아닙니다. 이제 바로 3단계 해볼게요. 이거는 제대로 된 방독면인데 얘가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볼게요. 자, 여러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화통이 되게 신기해서 샀어요. 얘는 되는 것 같은데? 오, 이거는 진짜 되네. 나 이거 안 되는 건 줄 알았는데 진짜 문 꽉 닫고. 오케이. 이제 이것도 한번 켜볼게요. 이것도. 네, 고춧가루 추가. 이제 그러면 연기가 가득 찰 거거든요. 그 다음에 또 추가할게요. 또. 자, 이거 200만 스코벨 추가합니다. 200만 스코벨. 와, 진짜 엄청 많이. 와, 지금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자, 창문도 다 닫아놨어요, 여러분들. 와, 진짜 제대로 하는 중. 와, 이거 진짜 효과가 있구나. 저는 이거 효과가 아예 없는 줄 알았는데 효과가 짱이네. 와, 나 지금 완전 편해. 하노이로 태어나서 할래도 많다만. 와, 여러분들 이거 정말 진짜 잘 되네. 방독면 벗고 군가 완창하면 1000개. 저 경찰서죠? 예, 선생님, 저 윽박인데요. 아, 방송하고 있는데 어떤 미친 팬이 10만원에 죽으라는데 이거 죽어야 되는 거예요, 파출소 선생님? 나대지 마. 나대지 마. 자, 들어갑니다. 와, 방독면을 쓰고 있는데도 지금 굉장히 괴로운데요. <clears throat> 아, 지금 쓴 상태가 힘들어요. 자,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 켜고. <clears throat> 아니, 왜? 지금 또. 오케이, 가자! 전선을 간다! 정화통 제거! 높은 산정받고 싹! 사랑해, 진짜. 5,000개 미션 도전할래? 높은 산정 받고 정받고 있잖아. 눈물 인정가는 간다.
뭐야! 가스 가스 가스! 일단 팬분들, 오늘 이거를 해본 이유가 리뷰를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그냥 했을 때 어떤지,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독면을 직접 만들었으면 어떤지, 세 번째 제가 사용했던 얘가 효과가 있는지 궁금해서 리뷰를 해왔습니다. 리뷰. 일단 팬분들 사랑해요.
용이 밑줄 물결표님 구독 1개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릴게요. 법손 따라하지 마세요. 진짜 죽어요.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제가 진짜 솔직하게 말하면요 형님들, 원래는 제가 취사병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이제 발목 부상으로 인해서 UDT에서 나왔어요. 그래서 육군 취사로 다시 재입대를 했어요, 제가 사실은. 그래서 제가 이제 예전에 가짜 사나이 선발에도 한 번에 붙었던 거고요.
UDT 약자 말해봐.
USB 디지털 티셔츠 새끼야.